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동산 관계자 한 명은 장민호가 한 여자에게 집을 사주기 위해 그들한테 연락한 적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소식은 장민호의 팬덤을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팬들을 위해 자세한 정보를 알아봤는데 아주 빠르게 여자의 정체와 집을 사는 사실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저 여자는 이전에 장민호의 팬의 딸입니다. 예전에 장민호가 무명했을 때 저 여자의 어머니는 장민호를 재정적으로 자주 도와줬습니다. 현재 그녀의 딸은 정신과 의사이고 심리상담 사무실을 열고 싶어 합니다. 장민호는 그 소식을 알고 나서 바로 팬의 딸을 위해 사무실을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장민호의 열정함은 여자와 그의 어머니에게 큰 감동을 주고 팬들을 여자에게 부럽게 합니다. 현재 장민호는 용산구에 있는 한 사무실을 보고 있습니다. 상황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이동국의 세 자녀가 운동선수 DNA를 물려받아 골프에서도 재능을 보였다. 장민호가 극찬냈다. 6월 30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이동국의 세 자녀가 깜짝 등장했다. 게스트로 출연한 김미현은 장민호, 황윤성, 김희재와 팀을 이뤘고 이동국은 영탁, 임영웅, 이찬원과 팀이 되어 골프 특훈을 진행했다. 영탁은 잠깐의 연습만으로도 장타를 날려 모두를 놀라게 했고 임영웅은 자세는 좋았지만 헛스윙스를 날려 웃음을 안겼다. 연습을 마친 양팀은 임영웅과 황윤성이 인간 과녁으로 변신해 골프채로 쳐서 날아오는 공을 받는 대결을 했다. 본격적인 대결 시작 전 이동국의 딸 이설아, 이수아와 아들 이시안이 시타로 깜짝 등장했다. 이설아가 힘있게 시타를 하자 김미연과 이동국은 깜짝 놀랐고 이찬원도 나보다 100배 낫다라고 칭찬했다. 이수아 역시 키를 훌쩍 넘긴 장타를 기록했고 이시안도 힘있게 샷을 날렸다. 장민호는 아빠를 닮아서 운동신경이 좋다라고 놀랐다. TV조선은 12일 밤 10시 뽕숭아학당을 방송한다. 가정의 달을 맞아 TOP6가 어릴 적 추억으로 가득한 꿈과 환상의 나라 뽕뽕랜드로 떠난다. 멤버들은 추억의 게임부터 행운의 뽕뽑기 트롯 동요제까지 여러 대결을 펼치며 웃음을 선사한다. 멤버들은 떵입부터 남달랐던 어린 시절 앨범을 최초로 공개한다. 어릴 때부터 이미 뽕끼를 과시했던 멤버, 그 시절 대표 멋쟁이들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꽁지머리를 한 멤버는 누구였을까? 추억의 게임 지우개 따먹기와 자치기 한판 승부도 벌인다.
TOP6는 장난꾸러기 매력을 발산하는데 특히 맏형 장민호와 영탁이 힘을 낸다. 임영웅은 이날 벌어진 공기놀이 대결에서 새로운 승부사로 등극한다. 트롯 동요제에선 새로운 동요 부르기가 펼쳐진다. 첫 소절부터 트롯의 향기가 흠뻑 느껴지는 선곡에 모두 화들짝 놀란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개성 넘치는 TOP6의 6인 6색 트롯 동요제를 지켜보자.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